박주영, 제동빠.
응, 응.
근데 그거 없앤다며.
지랄하지 마. 있어, 아직.
아, 없앤다며.
아니, 진짜 있지.
아, 맞잖아.
아, 나한테 가지고 오지, 난 두 개를 지금.
맞아.
야, 제동빠.
우리가 아침했네.
박주영. 토, 일, 월, 내로 둘이 만나서 데이트 야방해. 밥 먹고 쇼핑해.
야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까지 봐라.
악인전 그거 봐. 야야, 지금 각 썼어. 바탕화면 뛰어.
가서 써 빨리. 야, 써.
제동빠 각 썼어. 제동빠.
써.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까지 봐.
각 썼어. 아나이씨 그 악인전 그거 봐.
<laughs> 아, 알았어, 할게.
야야, 지금 각 썼어. 바탕화면 뛰어.
써 빨리. 야, 써.
각서야.
아니에요.
야방.
각서 쓰라고, 각서.
제동빠, 아, 각서 쓰라고 개새끼야.
아, 각서 쓰라고.
어차피
지금.
아나이씨.
토, 일, 월이잖아. 그냥 할게.
아, 그러니까
아, 각서 써. 야.
<laughs>
각서 써.
야, 내가 지금 거기 갈게.
아, 알았어, 할게. 각서야.
박주영. 아니에요. 각서 쓰라고, 각서.
아, 각서 쓰라고 개새끼야.
각서 쓰라고.
어차피
지랄하지 마. 무조건 해라. 토, 일, 월이다. 토, 일, 월.
야, 노방종 알지? 자는 것까지 보여줘야 돼.
야, 제가 야방을 올 시가 아니라 제동빠와 야방 데이트를 하지 않을 시. 야방 데이트를 하지 않을 시.
방귀순 혹시 미리 미리
주영아, 씨발 표정 좀 펴라. 동빠도 기분 나쁜데.
풀어 좀.
동빠 지금 표정 똥 씹은 표정하고 있는데 너가 데이트 방송을 어긴 시 5계정 챌린저 노방종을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5개죠.
날짜 적어, 날짜.
토, 일, 월이잖아. 어차피.
6월 1, 2, 3. 2019년 6월 1, 2, 3.
아, 토, 일, 월 적었잖아.
2019년 6월 1, 2, 3 적으라고 이 새끼야. 2019년 6월 1, 2, 3.
가자.
딴 거 할래?
네.
기분이 나쁠라 그래.
윷놀이 할래?
기분이 나쁠라 그런다고.
<laughs>
현웅이 오빠.
되나?
아니, 나는, 뭐야. 밖에 나가면은 힘들어, 몸이 힘들어.
엄마, 두부 사올게. 기다려봐.
너 시간 언제 돼?
나 다 되지.
다 돼?
어,
그럼 내가 정한다.
어.
너가 데이트 코스 짜오기를, 짜오도록.
왜 남자가 해야지.
그래, 아, 그런 게 어딨어. 요즘 시대에. 남자가 여자가. 그런 거 안 돼. 남자가 여자가 그런 거 안 돼.
어디?
너가 더 잘 많이 다녀봤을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방송도 너 걸로 키기 때문에 너가 다 해야 돼. 결제도 너가 해라. 야, 좋아하라고요.
그래.
야, 주영아, 그냥 지금 밥을 먹자, 우리. 아, 나 통금 있구나. 그러면 어때? 지금. <laughs> 지금 그냥 밥을 딱 먹고, 아버님이랑 같이 식사 함께 하고,
어, 가능?
아버님 보고 계시죠? 아버님, 저랑 식사 함께 하시죠? <laughs> 아니, 상견례가 아니라.
아,
이게, 왜?
진짜 있어? 아버님이? 진짜 계셔? 진짜?
아, 주영아, 너 속으로 은근 바랬지?
아?
<laughs>
뭐야, 벌칙 미션이야? 벌칙이야?
속으로 은근 바랬지?
벌칙이지.
아니, 대답을 해. 사람이 말을 하면.
벌칙인 것 같은데?
속으로 벌칙 걸리길 바랬지.
응? 동파야?
아, 난 바랬거든.
<laughs> 뭐?
난 바랬거든.
뭐야?
벌칙이네.
뭐야?
아, 나 토가 나올 것 같아.
좀 이상한데 뭔가?
만나서 토해버리자는 뭐야?
주영아,
어?
바나나 초콜릿이 망했대. 왜 망한지 알아?
왜?
너가 너무 달콤해서.
아 씨발.
만약에 야방이 좀 그러면은 바꿔줄 수 있는 의향이 있어. 나는.
어떻게?
아, 바꿔줄 의향이 있어. 주맨이나 동빠나.
어떻게?
<laughs> 한 달 내내 모닝콜 해주기 서로.
선빵님 별풍선 5개
어?
아,
우아아앙 뭐야 물결표 고마워.
아니 왜? 아니 한 달 내내.
야 너 반했냐.
그러니까 야방이 아니면 그러니까 전화로 한 달 내내 모닝콜 해주기.
어? 근데 그거는 방송적으로 보여주는 게 없잖아.
보여줄 수 없는데 너의 양심에 맡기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양심에 맡긴다고 해도 그걸 해서 우리가 재밌지가
우리 양심 없어.
그럼
우리
않아.
야방해.
양심이 없어.
그럼 야방해라.
주영아, 너 피카츄 닮은 거 같지 않아?
어? 어?
너 피카츄 닮지 않았냐고.
아니?
아니야?
어.
아, 그래?
미쳤다 진짜 미쳤어 씨.
그, 아,
아니 미션이야 이거? 아니 미션이야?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박사장이구나.
주영아, 너 피카츄 닮은 거 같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 아, 씨.
몇 분 해야 돼, 야봐. 영화도 봐야 된다며.
근데 영화는,
안에서 못 찍잖아.
주영아, 너 음식 뭐 좋아해?
어? 나?
음식 뭐 좋아해?
열혈팬이구나.
나는 스모키.
뭐 좋아해? 뭐 좋아해? 뭐 좋아하냐고! 씨!
이거 뭐야?
아, 맛있는 거.
그냥 홍대에서 만날 거야?
아,
알아. 나 근데 어딘지 알아. 나 서대문 많이 가봤어.
응.
거기 교보문고 있잖아. 아, 광화문이구나, 그건.
그쪽 아니야. 진짜 개 가까워.
그냥 서대문과 독립문 사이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럼 너 가까운데 그냥 서대문 쪽이라고 하는 거야?
어어어. 그거 말하면 안 돼가지고.
아, 그러네. 아.
응.
뭐 어딘데? 너 주소 보내봐.
어?
이거 띄우면 안 된다. 우리 아빠한테 혼난다. 아빠가 알려주지 말라.
어.
진짜 가깝지.
100개 고맙고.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데?
진짜 개 가깝지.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데?
고등학교.
말하면 안 돼.
어,
뭐야?
진짜 개 가깝지.
아.
진짜 개 가깝지.
뭐야?
야 주영아, 방제 바꿔.
어? 그지?
방제 봐줄게.
고마워.
봐주는 대신 야방 제대로 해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기 왼쪽에 중학교 있잖아.
어어어.
왼쪽에 중학교 저기 지금 우리 집에서 보여.
직장이해님 별풍선 10개 우아아앙 뭐야 물결표 고마워.
뭐?
힘내 쭈여.
우리 집에서 보인다고.
그, 내가 보낸 거 지도에 있는 중학교?
어, 왼쪽에 중학교. 아, 그 고등학교?
미친 거 아니야? 개 가까워, 미친. 거의
야, 지금 가라, 지금!
오빠 집 주소는?
아니, 나 지금,
야, 지금 가라!
오빠 집 주소는?
아, 우리 집?
야, 지금 해, 지금!
어.
야, 씨발, 지금 해!
우리 집은 비밀이지.
야, 지금 하라고! 야, 사장아, 지금 하라 그래, 지금 하라 그래. 빨리, 사장아, 지금.
우리 집?
야, 지금에 9시밖에 안 됐네. 야, 그 아버님한테 좀 이렇게, 그, 말씀드리고, 아, 야방하는 거 좀 보게.
이거 아니야?
왜 여기 살아, 근데?
왜 여기 사냐고?
여기 동네, 어, 그닥이잖아.
갑자기
니네 동네나 우리 동네나.
동네를 비하하는데?
어, 우리 동네도 그닥인데. 어, 진짜 가까운데?
아, 대가깝네.
<laughs> 미쳤어, 그지? 그지?
진짜 주민.
갑자기 동네 디스하네, 근데.
어, 진짜 주민이야?
아니, 아니, 아니,
거기 동네에 그 학교 친구들 다 살걸?
그니까.
응, 다 살아.
그니까, 그니까.
어.
그,
아니.
와, 미쳤어. 그 지도 이렇게만 하면 보인다니까.
약간 배고프긴 한데, 야, 야, 아버님이랑 같이 올래?
어.
우리 집에서 먹방하고 야방 10초 찍고. 아, 근데 지금 너무 늦었잖아요. 10시인데. 평소에 돌아다니면?
응.
네가 뭔데?
어차피 거쪽 가면 거기 갈 거 아니야?
야, 내가 창피해?
<laughs> 아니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와드를 지운 거 확인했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야, 내가 창피하냐고.
아니지.
예, 와치팀은 지금 정규 시즌 1위 확정지은 유력 우승 후보고요. 그래서 뭐 와리핀이라고
그건 아닌데.
다양한 수식어도 붙는데 미드 꾹 예전
신촌 가자, 신촌 그러면.
신촌 가자고?
와리핀 나중 와치에서 꽁치 조합.
응.
야, 근데 진짜 우리가 신촌까지 가야 돼?
전승은 실패했습니다.
아, 친구들 만나는 거.
어, 어디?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이번 경기를 승리하면 6승입니다.
어, 동네 주소가 유출되잖아.
신촌 사람 너무 많아.
그래서 나 집 주변에서는 안 하는 편인데, 야방.
재경기는 없습니다.
아니,
가도 가면서 켜.
알고 있어요. 봤어요. 리신 진동감지로 봤어요. 리신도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몰아붙이는데요. 조이 내려오는데요. 오, 너무 무서워 보여. 어떻게든 돌파해서 일단 빠져나가는 그림이에요. 맞아주기를 안 했고 이러면 살긴 살았습니다.
시원하게 제주도 가자고?
숨만 버티는
벌칙이에요, 벌칙.
위치가 리신 오거든요. 어? 그죠? 어우, 네, 아, 약박이
이거 어쩔 수 없었어요. 리신이 오고 있기 때문에.
야, 뭐 할래?
들어오는
밥 먹고.
어, 밥 먹고.
밥 먹고. 커피 마실 거야?
팀이 꼬이는 방법은 another level이라고 생각밖에 없을 정도로 너무 잘해요.
커피 마실 거냐고.
아, 나 커피 안 좋아. 카페 가려고?
커피 안 마셔.
아, 밥 먹고 코노 가고.
어,
밥 먹고 코노 가고.
파이크 자이라를 시도나.
가상팀이 제일 갑인 거 아니 뭐 다 갑인데 사실
타로 보라는데?
여기 bottom은 그냥 high tier가 아니에요, 플레이하는 거.
진짜로.
그러니까 사실 팀적인 차원에서도 이렇게 조금 상대적으로 high tier들에게
another level이에요.
아,
좀 더 포텐 가능성이 있어서 그걸 끌어올린다는 건 팀 전력에 있어서도 플레이오프 단계에서도
기독교라 타로 안 믿어.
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실제로 어차피 잘하는 선수들은 더 올라갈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임샤크 파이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시도한다는 건 다른 팀들에게도 굉장히 위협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생각하기 나름이긴 한데 배울 것도 많다.
미친놈인가 진짜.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아까의 위치 때문인지 제드팀이 조금 더 수세적인 입장에 몰려 있는데요.
동선 꼬인데 미친.
미드 정글에서 2등에서 오른이 지고 있었으면 같이 겹치니까 오른이 하루 종일 질 것도
아,
어.
이미 30개 이상.
진짜 언제 하지? 야, 언제 할까? 잠깐만, 오늘 토요일이고 내일 일요일.
또 와요. 흥민이 전경기
아, 잠깐만.
살았습니다.
월요일?
미드 여기서 성과 한번 내면
이거는
내면
월요일?
이거는 이거는 흥민이 1도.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멀리서 크로스.
아, 왜 다 와?
끌어주고 대신에 블루리 끊어냈습니다. 그다음 꿈을
내가 알아서 할게. 오른이 알아서 하겠어. 그렇게 못 믿어?
아빠한테 갔다 올게.
깔끔하게 보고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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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와.
진짜 욕심낸 게 많아.
아빠한테 다녀온대.
아빠 왜?
아버님한테 갔다 온. 장인, 그 뭐야, 장인어른 그거야?
어, 어, 어. 어, 뭐가?
매니저셔? 매니저셔?
장인어른? 장인어른? 말 잘못 들었나?
아, 장인어른 안녕하세요.
뭐? 뭐야 이거? 아니 장인어른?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와, 아니 동선이 다르다. 그지? 야, 게임을 보는 눈이 달라. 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어 뭐야?
내가 미안해. 아, 씨발.
사장이 뭐야? 끝난 거야?
왜? 왜 그러는데?
왜 끝났어?
빠져, 그리고. 왜 들어와서 한숨을 쉬고 있어.
아!
분위기 깨지 마.
유담 누나 나랑 우결할래?
아, 근데 박 사장 앞에 저 줄 있잖아. 진짜 개찐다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씨발, 딱 말할게.
찐따의 최고봉임.
딱 말할게. 내가 아무리 찢다가도 네 면상보단 나. 개새끼.
<laughs> 아, 할 게 인신공격밖에 없죠?
어?
그래, 월요일 점심이 낫지. 토요일, 일요일 사람 많.
그래. 토요일 사람 많으니까. 동빠도, 야, 동빠, 내가 너 꾸며줄게.
<laughs> 지랄 좀 하지 마. 꺼져.
내가 진짜 네 꾸며줄게.
아, 꺼져, 꺼져.
아, 왜?
이건 거울이나 보라니까.
아, 꾸며줄게, 동빠야.
근데 일요일에야 많이 보긴 하는데. 주말에야 많이 보긴 하는데.
내가 너 꾸며준다니까? 원래 꾸미는 거 딱 말할게. 진짜 꾸미고 만나서 밥 먹고 타로 본 다음에 코너 가면 진짜 싹이야. 이거 맞다.
타로?
이거 진짜 맞다.
포노?
야야야, 동빠야. 아, 주영아.
아,
야, 그러면은 야, 우리 쟤네 하는 날 쟤 끝나고 나랑 사장이랑 제동이 형 가서 회식이나 할래?
주버지가 뭐래?
그래.
제동이 형 이 방송 보고 있다가 갑자기 황급히 방송하거든?
그래.
야, 어때?
<laughs>
제동이 형 보고
나쁘지 않지 않나?
근데
있잖아.
괜찮다, 괜찮다.
일요일에 괜찮대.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근데 왜냐하면은 이럴 때 아니 그러니까 이럴 때 안 보이면은 모일 시간이 없.
그래.
와.